시월 삼십일 거문도권 갈치낚시 나왔습니다. 어, 지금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좀 못 됐는데, 요즘 이제 해가 짧아 가지고 거의 뭐 이제 집어등 켜고 어, 낚시 시작하는데, 요즘 이제 고기 무는 패턴이 집어등 켜면서 와다닥 우당탕 풀치가 줄을 타고, 그 이후에 잠시 뒤에 큰 놈들이 줄 서서 이렇게 줄을 타고, 한두 시간 뒤에는 예, 낱마리를 무는 예, 그런 패턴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요 근처에 예, 얼마 전만 해도 배가 별로 없었는데 예, 예, 많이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예, 예, 무진장 나왔어요. 오늘 날씨는 기상은 최근 들어 가장 좋습니다. 최근 들어서 가장 좋은데, 예, 바람도 적당하고 파도도 적당하고 낚시하기 최적의 날씨입니다. 오늘도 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즘 이제 낚시하는 방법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중하층에서 이렇게 이제 갈수록 고기가 이제 떠오르지 않기 때문에 예, 그리 낚시하면 되고, 미끼는 꽁치는 이제 그 미끼를 잡기 위한 도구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갈치포라든가 삼치포라든가 이런 걸 이제 썰어가지고 적절하게, 적절하게 넣으면은 예, 큰 씨알에 예, 대, 대갈치의 이제 그 손맛을 보실, 손맛, 논맛 보실 수가 있고, 음. 예, 낚시하는 방법은 이제 그 바닥에서 오 미터, 십 미터 이내에서 이렇게 낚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현재는 예, 때에 따라서는 죽층까지 이제 오르기도 하는데 그거는 가끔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심 아주 깊은 데하고 조금 이제 낮은 데하고 이제 낚시하는 방법이 다른데, 지금 이쪽 지역 수심이 한 칠십 미터 이쪽 저쪽 되거든요. 아, 입질 잘하죠. 지금 이제 풀치들이 설치입니다. 지금. 예. 요걸 잡고 이제 요걸 쓸어서 넣으면은 예, 대치들이 올 겁니다. 예. 아, 잘 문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끼는 초장에는 이렇게 이제 꽁치, 갈치 이런 식으로 섞어서 이제 집어랑 에, 시켜가지고 이렇게 입질 유도를 하고, 에, 완전히 집어가 되면은 이제 갈치포 위주로 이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어, 어, 여보세요. 어, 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끊어, 끊어.
아, 담아가요.
한 마리 큰 게 있었는데, 형님.
담아가면은, 응?
한 마리 큰 게 있었는데.
빠졌네.
한 마리 큰 게 있었는데.
입질만 하고 갔어.
아, 빠졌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지켜보고 있어야 돼.
씨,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
어, 많이 땡기는데? 야, 걸렸냐?
어, 걸린 거 맞다.
아씨, 니 원줄 나가는데.
어쩔 수 없지.
거기 물었는데.
아, 왜 걸렸지? 좀 줘볼까, 이게?
거기 미마리 물었는데. 와, 씨알 좋다.
형님, 더 줘볼까, 얘?
어, 더 줘, 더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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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하나 걸린다.
아이, 걸렸어, 걸려.
또 걸렸어?
어, 네가 와가지고 요걸 올리면은 그 줄을 잡고 있어.
됐어, 형님.
사지 두 마리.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십삼 분. 집어든 켠지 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예, 풀치가 일 차적으로 왔다가 지금 이제 사지급들이 두세 마리씩 이렇게 섞여서 올라옵니다. 지금도 한 마리 물었어요. 예. 그러면서 이게 이제 지금 그 큰 씨알들이 섞여서 올라오는 빈도가 지금 초저녁에 요 물때에 한, 한두 시간에 와당탕 뭅니다. 그리고 나가지고 이 낱마리 한 마리씩 두 마리씩 이렇게 꾸준히 밤새도록 무는 그런 낚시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미끼는 올 깔치포로 싹 넣어놨고, 예, 채비는 도깨비튜브를 이렇게 응용해 가지고 자작한 채비를 이렇게 썼습니다. 예, 요즘 수심이 그렇게 많이 안 깊고, 예, 바닥 쪽에서 이렇게 물기 때문에 채비를 이렇게 뭐 십 단, 십이 단 쓰는 사람들은 고기를 잘 많이 못 잡습니다. 씨알도 잘고, 그거는 이렇게 이제 명심하시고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 말인지 아나?
뭔데 고기가? 어. 아, 고기 좋아하고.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아.
이것도 안 좋다. 좋으려고 한다.
올라가면 좋아진다. 이제 살살 좋아진다.
예.
살살 좋아지면서 밑에 나갈 밑에 찍고. 좋다. 이제 좋아진다.
어찌 알았냐?
형님,
어? 아이고, 씨. 어.
이제 더 좋아진다. 이제 더 좋아진다. 이제 밑에 큰 거 한 마리 더.
줄줄이 갈치다, 줄줄이. 시간도 좋아지고, 이? 아, 좋다, 좋아.
아,
좋다. 아, 한 열 번만 하면 쿨러 차겠다, 요. 위에 바늘은 아예 안 건져. 아가야, 너는 저 좀 더 먹고 와라.
왜? 이거 어디서? 졸라 본다. 오, 수, 이수. 좋다. 삼수. 오. 에이, 말이야. 아, 요래놓은 게 씨발 존나 큰 거 같지. 아이. 나라 새끼야, 니꺼. 니걸 왜 무냐?
어, 지금 보면 밑에 고기 있는 거 같아.
속아, 속아. 요런 것도 한 마리나 올라오네.
현재 시간 세 시. 만쿠로는 아니어도 씨알 정도 많이 잡았습니다. 완전 선방했습니다. 김천에서 오신 조사님, 한치도 잡고 깔치도 잡고 일당했네, 일당해. 김천에서 오신 사장님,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에? 이야, 씨알 봐라, 씨알 봐. 아, 좋다, 씨알. 어찌 사장님, 어찌 그리 낚시를 잘하십니까? 어, 뭐가 달라도 달라요?
하다 보니까 잘 됐죠.
하다 보니까. 아이고, 손맛 본 거 축하드립니다. 남해 최모 조사님, 와, 여기도 씨알 좋은 거 많이 잡았네. 예. 김모 조사님, 야, 큰 거만 골라 잡았어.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아.